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저는 양양 채널의 든든박사.
저는 카니카니입니다.
아니,
박사님, 오늘은 무슨 실험을 해볼 건가요?
색깔 섞음을 실험입니다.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그래!
박사님, 그러면 무슨 색, 무슨 색을 먼저 섞어 보시겠습니까?
노란색과 빨강색을 보겠습니다.
그러면 무슨 색이 나올까요?
보라색?
어? 그런가요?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자, 그러면 우선 박사님,
빨강색 먼저 넣을게요.
네, 박사님이 여기에다가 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박사님, 여기에 빨간색을 조금만 부어주시겠습니까?
네.
조심하세요, 안 흘리게.
네.
조심, 조심. 네. 오, 좀 더, 좀 더, 조금 더, 더. 오!
좀.
제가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무슨 색을 하신다 하셨죠?
노란색! 노란색도 똑같이 하셔야
알겠습니다.
무슨 색이 될까요?
무슨 색이 될까요?
핑크색? 보라색? 주황색?
주황색?
하늘색?
하늘색? 한번 섞어보죠.
아, 궁금. 네.
그러면 이제 박사님 이거를 꾹, 꾹 닫은 다음에 박사님이 여기다가 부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음. 네.
자, 친구들 무슨 색깔이 되는지 한번 보세요.
한번 보세요. 근데 왜 파란색이 빨간색이 된 거죠?
네?
파란색이 왜 빨간색이 됐냐고요?
우리 파란색 안 했는데요.
노란색?
네?
노란색이 왜 빨간...
박사님 정신 좀 차리세요.
네. 아이고. 정신 차렸네, 정신.
<laughs> 박사님 왜 안 나오는 거예요? 박사님 이게 무슨 색 같아요?
핑크색? 빨간색이랑 같아서 핑크색 같은데요? 빨간색 같은.
박사님 돋보기를 한번 사용해보죠.
네.
무슨 색 같은지 한번 보세요.
어... 약간 진한 빨간색 같은데요?
어, 그래요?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
완전 진한 빨간색 같답니다.
약간 주황색 같기도 하고,
진한 좀 빨간색 같기도 한데.
원래는 무슨 색이 나와야지?
<laughs>
원래는,
핑크색 아니냐, 핑크색?
원래는 주황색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이게 주황색인데 진한 빨간색처럼 보이는 것 뿐이에요.
응.
박사님?
네.
다음 색깔은 무슨 색을 해볼 건가요?
파란색과 빨간색을 먹겠다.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파란색부터 해보자.
박사님? 파란색이요?
네. 이거는 카미가 해볼까?
네.
우와.
오. 그 다음에
이거는 빨간색. 빨강, 빨강.
빨강색이요?
네. 똑같이 보여야 해.
네.
똑같이 보여야 될 것 같아.
알겠습니다. 있나요?
또!
네.
또, 또. 음.
자, 박사님.
네.
이번에 무슨 색깔이 나올 것 같은가요?
핑크?
핑크색이요?
아니면 노란?
노란색이요? 한번 해볼까요?
음. 좋아요.
자, 박사님이
좀 멀어가지고 이번엔 이게 검은색이고.
박사님, 이번에는 여기다 해서 부어볼까요?
좋아요.
한번 박사님 부어주세요.
한 번만 해볼게.
빠르게 숑 부어주세요. 하나, 둘, 셋. Oh my god.
진한 좀 파란색 같기도.
어디 한번 볼까요?
이거 진한 진짜 빨 파란색 같기도 한데. 어, 남색인가 봐, 남색!
남색인가요?
남색 한번 돋보기로 볼까?
네, 돋보기를 한번 볼까요?
음, 완전 남색인데요.
오늘 실험이 좀 맘처럼 되지 않네요.
<laughs> 네.
저도 한번 보겠습니다.
완, 완전 남색인 것 같기도.
박사님, 보라색인 것 같아요.
음. 저 남색.
이건 착한 아이들 눈에만 보라색으로 보이는 것 같아요. <laughs>
난 남색으로 보이는데.
박사님, 거짓말 많이 하셨죠?
응. 아니에요. 거짓말 조금 했어요. 이만큼이나 조금 했어요.
아, 그랬어요?
네.
박사님, 그러면 우리 이번에 다음 실험으로 넘어가 볼까요? 박사님, 이제 화산 폭발 실험을 해볼까요?
네. 네.
여기에는 지금 베이킹소다가 들어있습니다.
베이킹소다 아니고 밀가루 아니에요.
베이킹소다예요.
했어요.
네, 박사님?
설탕같이 보여서 그런 거예요.
아, 설탕같이 보였어요?
네.
방금은 밀가루 같다면서요. 박사님, 이제 벌레를 한번 넣어볼까요, 우리?
네. 네. 집게를 한번 넣어볼까요?
네. 자, 박사님이 한번 넣어보세요.
일단 빼서.
이거 빨간색 조금 넣으라고요?
네, 화산 폭발이니까.
뽀뽀할까 완전 빨간색이.
어.
너! 완전 빨간, 빨간색 같아.
박사님, 공룡이 왜 멸종했는지 아세요?
네. 나 화산 폭발 때문에?
노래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
자, 공룡이 사라진 첫 번째 이유, 운성이 팡팡 우선 충동설. 공룡들은 모두 어디 갔을까? 음,
병원에 입원했나?
아니야, 그건 두 번째 거야.
그러면 우리 한번 화산 폭발이 일어나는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식초?
네! 음, 냄새!
오, 식초 냄새. 오.
식초를 한번 박사님이
오이.
넣어볼게요.
슈.
오, 슈.
이번에는 완전 가스!
오! 오!
가스처럼 변해!
오!
완전히! 완전히 완전 폭발.
도망가야 돼!
으악! 나는 들어갈 거야. 어, 나 한 번만 더 보면, 으! 아니, 화산이 엄청. 뚜잉.
박사님, 이번에는 기름과 물을 가지고 실험을 해볼 건데요.
네.
기름과 물은 안 섞이나요?
물, 물과 기름 달라요.
아, 그래요?
기름은 물에 뜨잖아요.
아, 그렇군요.
네.
그럼 어디 한번 해볼까요? 지금 여기에는 물이 들어있습니다. 네, 물은 색깔이 잘 안 보이죠?
이제 파란색을 조금 넣어볼 거예요.
네, 색깔을 보여주기 위해서
와.
어때요? 됐나요?
네. 완전 좋아요. 완전.
자, 여기에 박사님 기름을 넣어주시겠어요?
완전. 네.
기름을 넣으면 어떻게 될까요? 기름을 넣어주세요.
여기.
쭉.
또잉. 완전 기름이 차요.
오, 박사님 한 번 더. 손 놔보세요.
다시.
됐습니다. 다 됐다.
자. 와, 여기 뜨잖아요. 이렇게.
오, 박사님 말이 맞았네요.
이렇게, 이렇게 보글보글 이렇게 떠요.
네, 박사님.
이거. 네.
물과 기름은 섞이지 않는군요.
네.
꼭 박사님과 저 같네요. <laughs> 박사님, 물과 기름은 정말 섞이지 않는지 제가 한번 shake shake 흔들어 보겠습니다.
네. 제가 한번 해볼래.
네.
여기 스완.
더 신나게 흔들어주세요.
<laughs>
기름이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박사님. 보이시죠, 박사님?
네.
기름과 물은 정말로 섞이지 않는군요.
네.
그렇다면 이걸 섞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박사님?
네? 세제 마법을 물약을 넣으면 돼요.
헉! 한번 박사님이 넣어주세요.
세제 한 그릇이면 끝이겠죠?
네. 자, 슝.
세제를
그 다음에 박사님, 다시 한번 흔들어 볼까요?
네. 제가 한번 이번 텐트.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shake it. 어디? 한번 볼까요?
와.
또
와.
분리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이걸로 한번 볼게요.
네.
음, 어, 여기 이렇게 보글보글.
그건 거품인 것 같아요.
와, 진짜 기름과 섞였나봐요.
헉! 그런가 봐요! 정말로 섞였어요!
아, 저는 안 섞이는 줄 알았더니.
바로 마법의 물약은 세제였습니다.
세제였습니다.
<laughs>
네 번째 건 뭘까요?
어, 오늘 실험은 이제 끝인데요, 박사님.
한 번 더 해볼래.
<laughs>
네?
박사님, 오늘 실험 어떠셨나요?
재밌었습니다.
친구들도 재밌었나요?
다음에 또 봐요. 안녕.
안녕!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알림, 알림.
진짜?
알림도 눌러주세요.
안녕!